믿음을 세워가는 새벽 묵상 이월 삼일
지혜로운 성막 기술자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고대 사회에서 사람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고 살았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아마 노아도 농사를 지으며 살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모세가 보인 반응과 유사하게 내가 누구이기에 방주를 만들겠습니까? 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함께 하셨습니다. 노아에게 설계도를 보여주셨고 어떤 나무를 사용해야 하는지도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노아의 순종은 설계도를 이해하기 위한 기도부터 시작했을 것입니다. 물론 이해만 하려 했다면 평생 배를 만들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설계도와 배를 만드는 방법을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배를 만들기 시작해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주를 완성했습니다. 방주를 만드는데 오십에서 칠십 년 정도 걸렸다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해보지 않았고 할 수도 없는 일들을 기도하면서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방주를 완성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브살렐을 부르셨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셔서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고 보석을 깎아 물리고 나무를 조각하는 등 공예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오홀리압을 가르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 천을 짜고 수놓는 일에 필요한 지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채우셔서 이전에 해본 적 없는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단번에 완성품이 나올 수는 없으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기도하며 그 일을 했습니다. 실패하더라도 기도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도전했을 때 그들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었고 무엇이든 고안해낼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익숙하지 않은 일이더라도 기도하며 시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으로 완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순종합니까? 오늘의 기도. 하나님, 지혜로운 성막 기술자들처럼 순종하게 하옵소서. 익숙하고 할 수 있는 일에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가장 어려운 일이라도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